찾았어, 아유.
혜진아, 혜진아 어디 있었어?
키.
어? 키. 어.
찾았어, 찾았어.
왜?
찾았어, 찾았어, 찾았어.
너 찾은 거야.
키를 키를 받았어요?
혜진아, 혜진아 언제 왔어?
키를.
어.
아, 혜진 씨.
혜진이 찾았네.
자, 저쪽으로 좀 가봐요.
야, 혜진아 이리 와. 형.
빨리 찾아, 빨리 찾아.
혜진아 언제 왔어? 아,
형 찾아요 무조건.
이게 게스트가 갖고 있네.
형 찾아요 찾아요.
야, 게스트가 갖고 있어, 게스트가.
이렇게 금방 걸려도 돼요?
괜찮아. 혜진아, 앉아.
자, 키 주세요.
자, 힐링 캠프. 우리 저 혜진 씨 함께 해주시는데요.
네.
힐링 캠프 마카오 편입니다. 예.
아.
저기 키 좀 주세요.
키요?
예.
키.
키.
두 분이 한 팀이에요?
네, 저 한 팀이에요.
아, 우리 한 팀.
색깔 봐요.
아, 근데 우리 셋이 한 팀이지.
아, 진짜?
오, 이 진짜 있다. 어머해.
어?
감사합니다.
아, 그럼 혜진 말고 또 왔겠네, 누구.
왜 어디가?
가고 있어!
됐어, 됐어.
혜진아.
돈인가 봐.
돈?
미션 카드.
뭐야?
열쇠를 가진 자 가방을
가진 자와 가방을 가진 자를 만나면.
있는 고고한 건축사를 찾아가시오.
게스트를 속담말을.
아, 그래. 이런가 봐.
야, 그래도.